Steel Beasts America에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미래 전장의 핵심 전력, 2026 무인 편대기 Drone Wingman입니다. 이 혁신적인 전투 지원 드론은 인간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첨단 항공 전력으로 차세대 항공 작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무인 편대기는 기존 전투기의 보조 장비를 넘어 독립적인 판단과 전술 수행 능력을 갖춘 인공지능 기반 전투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드론은 AI 기반 임무 자율성, 스텔스 성능, 고속 비행 능력, 그리고 다양한 무기 탑재 옵션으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6 무인 편대기는 파일럿이 조종하는 유인 전투기와 협력하여 작전을 수행하며 인간의 판단력과 인공지능의 속도, 정밀함을 결합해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줍니다. 이 시스템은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협을 감지하며 공격과 방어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투기 한 대가 여러 대의 드론 Wingman을 제어할 수 있는 네트워크형 전술 시스템은 항공작전의 효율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2026 무인 편대기는 고성능 AI 코어를 탑재하고 있으며 자율비행, 표적 탐지, 위협 회피, 전술적 의사결정까지 모두 스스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드론은 인간 조종사와의 음성 및 데이터 링크 통신이 가능하여 전장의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여 적의 탐지망을 피하고 첨단 복합 소재와 흡수형 코팅을 적용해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놀라울 정도로 다양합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유도탄, 전자전 장비, 감시 및 정찰용 센서 등을 상황에 맞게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자폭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운용 능력 덕분에 무인 편대기는 공격뿐 아니라 방어, 정찰, 전자전, 통신 중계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2026 무인 편대기의 엔진은 저소음 고출력 터보팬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1 이상, 작전 반경은 약 2000km에 달합니다. 이는 기존의 소형 전투 드론보다 훨씬 넓은 작전 범위를 제공하며 고고도에서 장시간 채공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이 뛰어나고 자율복귀 시스템을 통해 임무 수행 후 스스로 기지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AI 시스템은 최신 딥러닝 알고리즘과 전투 데이터 기반 학습 기술을 활용하여 전장의 복잡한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율과 판단 정확도를 유지합니다. 적 미사일 위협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회피 기동을 수행하고 필요시 교란 전파를 발사하여 방어망을 무력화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인간 조종사보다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위험 지역에 진입할 때 조종사의 생명을 보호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2026 무인 편대기의 설계 철학은 인간 중심의 전투 효율성 향상입니다. 전투기 조종사는 더 이상 모든 임무를 직접 수행하지 않고 전략적 판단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Drone Wingman은 조종사의 명령에 따라 목표물을 공격하거나 전자전 교란 임무를 수행하거나 적의 방공망을 먼저 탐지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맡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전투기의 작전 부담을 줄이고 위험 지역에서 인간의 생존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무인 편대기의 또 다른 강점은 네트워크 중심전, NCW, Network Centric Warfare 개념의 구현입니다. 모든 드론과 전투기가 데이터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적의 움직임에 대한 통합적인 전장 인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각 유닛은 서로 다른 위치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적의 전략을 조기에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전자전 능력도 탁월합니다. 적 레이더 신호를 교란하거나 통신망을 차단하는 전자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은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하며 특히 스텔스 전투기와 함께 운용될 경우 적에게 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무인 편대기의 전자전 모듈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주파수를 조정하며 다중 목표 교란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2026 무인 편대기의 설계에는 모듈화 개념이 적용되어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가 용이합니다. 새로운 무기 시스템이나 AI 모듈을 쉽게 교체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 비용 절감과 전력 유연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드론은 다양한 지상 및 공중 플랫폼에서 운영 가능하며 지상기지 외에도 항공모함, 전진기지 등에서도 발진할 수 있습니다. 작전 운용 측면에서 보면 이 드론은 유인 전투기와 함께 편대를 구성해 특정 목표를 공격하거나 위험 지역을 먼저 정찰하는 선도 임무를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인간 조종사가 탑승한 전투기가 안전한 거리에서 명령을 내리면 무인 편대기가 적방공망을 돌파해 공격로를 개척하는 식입니다. 이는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작전 방식입니다. 2026 무인 편대기의 통합 시스템은 다국적 연합군 작전에서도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나토 나연합공군 등 다양한 전술 네트워크에 쉽게 연동되며 데이터 표준화 규격에 따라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또한 사이버 보안이 강화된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해 해킹이나 데이터 교란을 차단합니다. 이 드론의 센서 시스템은 적외선 탐지기, 고해상도 레이더, 광학 추적 카메라, 다중 스펙트럼 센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목표와 공중 목표를 동시에 감시할 수 있습니다. 센서 융합 기술을 통해 수집된 데이터를 AI가 분석해 가장 효율적인 공격 경로와 무기 사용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는 기존의 정찰 드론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전장 상황 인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무인 편대기의 실제 개발은 여러 국가에서 진행 중이며 특히 미국, 호주, 한국, 일본 등은 자국 공군의 차세대 전투체계에 통합하기 위한 연구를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이 기술을 통해 독자적인 무인 전투 시스템을 구축하고 유인 전투기와의 협력 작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026 무인 편대기는 단순한 드론이 아닌 인간 조종사와 AI 공존을 실현하는 전투혁명의 상징입니다. 기술적 진보뿐만 아니라 윤리적, 전략적 고민도 함께 수반되는 이 분야는 미래 군사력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첨단 시스템이 상용화되면 전장의 양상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며 작전의 효율성, 생존성, 전력 운용의 유연성이 극대화될 것입니다. Steel Beasts America에서는 이러한 미래형 전투 시스템과 방위 산업 기술의 진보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무인 편대기의 발전은 단지 기술의 변화가 아니라 인간과 인공지능이 협력하는 새로운 전쟁 시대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Steel Beasts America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첨단 무기 리뷰와 미래 전력 분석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Steel Beasts America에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미래 전장의 핵심 전력, 2026 무인 편대기 Drone Wingman입니다. 이 혁신적인 전투 지원 드론은 인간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첨단 항공 전력으로 차세대 항공 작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무인 편대기는 기존 전투기의 보조 장비를 넘어 독립적인 판단과 전술 수행 능력을 갖춘 인공지능 기반 전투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드론은 AI 기반 임무 자율성, 스텔스 성능, 고속 비행 능력, 그리고 다양한 무기 탑재 옵션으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6 무인 편대기는 파일럿이 조종하는 유인 전투기와 협력하여 작전을 수행하며 인간의 판단력과 인공지능의 속도, 정밀함을 결합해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줍니다. 이 시스템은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협을 감지하며 공격과 방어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투기 한 대가 여러 대의 드론 윙맨을 제어할 수 있는 네트워크형 전술 시스템은 항공작전의 효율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2026 무인 편대기는 고성능 AI 코어를 탑재하고 있으며 자율비행, 표적 탐지, 위협 회피, 전술적 의사결정까지 모두 스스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드론은 인간 조종사와의 음성 및 데이터 링크 통신이 가능하여 전장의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여 적의 탐지망을 피하고 첨단 복합 소재와 흡수형 코팅을 적용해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놀라울 정도로 다양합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유도탄, 전자전 장비, 감시 및 정찰용 센서 등을 상황에 맞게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자폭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운용 능력 덕분에 무인 편대기는 공격뿐 아니라 방어, 정찰, 전자전, 통신 중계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2026 무인 편대기의 엔진은 저소음 고출력 터보팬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1 이상, 작전 반경은 약 2000km에 달합니다. 이는 기존의 소형 전투 드론보다 훨씬 넓은 작전 범위를 제공하며 고고도에서 장시간 채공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이 뛰어나고 자율복귀 시스템을 통해 임무 수행 후 스스로 기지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